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잠언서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주시는 말씀 오십칠 번째 귀중한 말씀으로 왕과 신부에 대한 말씀 우리가 함께 살펴보는 귀중한 은혜 시간으로 주 앞에 드려지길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왕이며 또한 예수님의 신부입니다. 네. 여러분이 왕인 걸 믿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신부인 걸 믿습니까? 이것에 대한 정확한 정체성을 알고 있다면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우리의 책임과 의무가 있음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를 왕으로 세우신 데에는 분명한 하나님의 원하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냥 영광받고 그냥 높은 자리에 앉아서 호화호식하라고 우리를 왕을 세운 것이 아니라 왕으로서 해야 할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왕으로서의 그 책임과 의무를 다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 책임과 의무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정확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의 신부입니다. 믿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신부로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할 사역과 행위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현숙한 여인을 통하여 우리에게 정확하게 말씀해 주고 계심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자, 여기에 아들아 라고 하면서 르무엘 왕의 이 르무엘이라는 이름은 이스라엘 모든 역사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르무엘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도대체 누구인가? 두 사람으로 많은 성경학자들이 갈려서 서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천국 가면 알 수 있는 일이요. 절대로 우리가 지금 현재로는 속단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냥 이렇겠구나 하고 예상할 뿐입니다. 왜냐하면 르무엘이라고 하는 이 왕 이름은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르무엘이라고 하는 이 왕의 그 이름이 무엇인지 우리는 보통 솔로몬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절대로 솔로몬이 아닙니다. 솔로몬은 여기 보세요. 내 힘을 여자에게 쓰지 말라고 했는데 이 사람은 천명이라고 하는 여자 앞에 힘썼잖아요. 그러니 이거 완전히 이거 불효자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또 여러분이 알다시피 밧세바도 그 여자도 간음한 여자잖아요. 남편을 배반한 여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녀가 이런 얘기를 할 리도 없고, 그리고 또 여러분이 알다시피 솔로몬은 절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에 나오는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러면 솔로몬이 아니면 누구일까? 여러분이 알다시피 현숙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아주 훌륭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그 어머니가 누구냐면 우리가 알다시피 히스기야 왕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의 그 외할아버지가 누구냐? 스가랴였습니다. 그리고 그 스가랴의 딸이 바로 우리가 알다시피 아비야라고 하는 이 훌륭한 믿음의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아들이 왕이 되게 되면 자기의 남편은 아주 폭군이었고 우상 숭배자였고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패역한 왕이었습니다. 최악의 왕이었습니다. 그 왕이 바로 아하스라고 하는 그 유명한 최악의 왕이었죠. 그런데 그 아내는 남편의 그 모습을 보면서 내 아들이 왕이 되면은 스물다섯 살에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게 되지 않습니까? 너가 왕이 되면은 너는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왜냐면요, 스가랴의 딸이기 때문에 그 모든 신앙을 전수받았던 정말 이분은 신앙의 어머니였습니다. 기도로 아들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너가 왕이 되었을 때 너는 이스라엘을 세울 수 있고 증건하고 그리고 신앙의 부흥을 일으킬 수 있는 위대한 왕이 되어야 한다. 다윗보다 더한 위대한 왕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를 원한다. 기도로 자식을 키웠고 그리고 그 기도로 키운 그 아들이 드디어 히스기야 왕이 되었을 때 여러분이 알다시피 이스라엘의 대부흥을 인도하는 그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이스라엘을 통해서 일어나게 되었음을 우리는 정확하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모든 말씀을 보면서 아, 여기에 나오는 르무엘이라고 하는 이 왕은 바로 히스기야 왕이었다. 왜냐하면 그의 어머니가 너무나 현숙하게 아들을 잘 키웠고 그 말씀대로 여러분이 알다시피 히스기야 왕은 그대로 그렇게 충성하며 어머니의 말씀에 효도하면서 그대로 따라서 위대한 왕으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왕이 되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제 르무엘의 말씀한 바 그 어머니가, 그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밧세바라고 하는 그 다윗의 아내, 그 첩은 여러분 솔로몬은 낳긴 낳았지만 여러분 그녀가 하나님 앞에 막 여기에 나오는 대로 태에서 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할꼬, 소원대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할꼬, 그러면서 사실상 소원한 것도 아니고 그냥 덜컥덜컥 임신해가지고 낳았던 사람이 바로 밧세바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하나님의 태를 열어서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아들이 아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많은 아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솔로몬은 절대 아니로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의 문맥을 통해서 정확하게 보면서, 물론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르무엘이라고 하는 이 왕이 도대체 누구인가는 <laughs> 우리 천국 가서 살펴보면 그때 정확한 대답이 나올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모든 문맥상 그리고 또 모든 이스라엘 역사상 우리가 살펴볼 때 히스기야 왕이다라고 그렇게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물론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 왕이 바로 여기에 나오는 르무엘이라고 하는 애칭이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르무엘 왕의 말씀한 바 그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르무엘은 하나님을 위해서 그리고 또 하나님 아내라는 뜻입니다. 뜻으로 어릴 때에 히스기야 왕으로 불렀던 애칭으로 본다. 저도 여기에서 단정 짓지 않습니다. 본다. 그냥 그런 비유가 있다라고, 본다라고 그렇게 저도 여기에서 애칭으로 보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정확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서 주님에게 물어보면 또 그때 다 모든 것이 이제 백일제하에 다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할꼬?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할꼬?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할꼬? 그래서 서원을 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아들을 주시면 내가 이 아들을 신앙으로 제대로 교육해서 내 아들이 왕이 되어졌을 때 그때는 이스라엘의 대부흥을 인도하는 아버지 닮지 않고 외할아버지를 닮은 그러한 아들로, 그래서 기도하면서 키웠던, 그래서 여기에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할꼬. 그래서 이 아들은, 여러분, 우리 아들은요, 여인이 해산의 고통을 통하여 아들을 낳게 됩니다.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그 아들입니다. 그가 이제는 보좌와 그리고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게 되어지는, 여러분, 우리 두증인들을 여기서 이 아들은 우리가 바로 두증인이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우리의 출산은 바로 우리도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그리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정하시고 부르셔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천지를 창조하기 전에 우리를 예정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제 이 두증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바로 그 어머니가 이렇게 내 태에서 난 아들아, 그리고 여기에서 서원대로 내가 너를 낳았고 그리고 또 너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아들로서 그리고 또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왕으로서 그리고 너가 정말 이스라엘을 살리고 부흥할 수 있는 그런 왕으로 지금 그렇게 기도하면서 아들을 키웠던 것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보겠습니다. 이제 금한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내 힘을 여자에게 쓰지 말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그 어머니가 히스기야 왕에게 너는 절대로 솔로몬처럼 여자에게 힘쓰지 마. 천 명이나 아내를 두고 오백 명이나 자식을 두고 그래서 하나님이 나라를 완전히 쪽박차게 하지 않았냐. 절대로 너는 그러면 안 돼. 절대로 여자에게 그렇게 너가 빠져 있으면 안 돼. 힘쓰지 마라. 너의 정욕을 여자에게 소비하지 마라. 그래서 여기에 내 힘을 여자에게 쓰지 말며 라고 말한 이것을 볼 때 절대 솔로몬은 이 말씀이 아니죠. 그는 여자에게 완전히 빠져서 그 치마폭에서 헤어나지 못해서 나라를 완전히 망쳐버렸던 그는 패역한 왕이었고, 우리가 여기에서 나오는 아, 어머니로부터 교육을 그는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여자에 완전히 그냥 그 정욕이 완전히 소모되도록 그렇게 국가가 망하도록 그렇게 인도했던 왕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 솔로몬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 힘을 여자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치 말지어다. 그래서 여기에 왕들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면은요, 다윗은 아버지라면 자, 그가 나라를 멸망시키지 않았어요. 그렇죠? 멸망시키지 않았어요. 그리고 또 사울도 그도 나라를 이스라엘을 멸망시키지 않았어요.
그런데 멸망시킨 사람이 있어요. 누굴까요? 솔로몬이에요. 그렇죠? 여기에서 보면은 여자에게 빠져서 왕들로 하여금 나라를 망친 너는 그 길을 가지 마! 솔로몬을 지칭해서 얘기하기 때문에 솔로몬은 아니죠. 그렇죠? 문맥적으로 보면 솔로몬은 아니에요. 근데 많은 한국의 목사님들이 다 여기에 르무엘을 솔로몬으로 보고 있어요. 여러분, 성경을 제대로 안 읽었다는 얘기예요. 여기 보니까 여자에게 힘쓰다가 멸망시키는 일을 행치 말라. 여러분, 여기서 보면 과거로 얘기하고 있어요. 야, 이스라엘 왕 중에 여자에 빠져서 나라를 망친 사람이 있어. 망친 사람은 사실 한 사람밖에 없어요. 누굽니까? 솔로몬이에요. 그러나 다른 왕들은 뭐 나라를 망친 사람은 아니에요. 그렇죠? 우상숭배해서 나라를 아예 그냥 망쳐버린 사람은 있지만, 그래서 여자로 나라를 망친 사람은 솔로몬이 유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솔로몬을 지금 이야기하면서 너는 그 길을 가지 말라고 이야기한 걸로 봐서 솔로몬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단적으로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내 힘을 여자에게 쓰지 말며 이 세상의 짐승 정권과 음녀와 그리고 왕된 우리를 멸망시키는 이 세상의 음녀에 빠지지 말라라고 지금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내 힘을 여자에게 쓰지 말고 세상의 이 짐승 정권과 음녀의 이 왕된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우리 두증인 사역 못하게 하기 위해서, 마귀는요 핍박도 하지만 또 아주 우리에게 사탕을 던져줍니다. 그래서 당근과 채찍으로 우리를 항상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지금 핍박도 하고 채찍도 하지만 그러나 또 당근을 줘서 우리로 하여금 거기에 쫓아가게 하려고. 여러분, 사람들이 핍박은 잘 이겨요. 그런데 이러한 유혹에는 솔로몬도 빠져버렸고 많은 이스라엘 왕들이 바로 이러한 사탕 말림에 빠져, 그리고 세상의 이 유흥에, 세상의 이 영광과 그리고 세상에서 얻는 그 명예와 권력과 부귀 영화에 사람들이 많이 빠져들어갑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떠날 날이 다가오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한번 저를 흔들어 보는데 저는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두증인 사역 감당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두증인 사역이 제가 오십팔 년 동안 달려온 길인데, 여러분, 여기에서 제가 미끄러지거나 뒤를 돌아보거나 제가 여기서 실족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우리가 이 짐승 정권, 그래서 내 힘을 여자에게 쓰지 말며 그리고 왕들을 멸망시키는 이 일에 우리가 절대로 빠져들어가지 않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왕입니다. 그래서 우리 왕들을 멸망시키는 이 세상의 유혹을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으로 저 앞에 드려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에게 마땅치 아니하고 왕에게 마땅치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에게 마땅치 않도다. 그래서 저는요, 이거 타이프를 치면서 마땅치 않다는 말이 여기 나오고 또 왕에게 마땅치 않다고 그러고 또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에게 마땅치 않다. 그래서 여기에 마땅치 않다는 말을 세 번씩이나 계속 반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 보면서 내가 테이프를 잘못 쳤나 그랬어요. 그런데 잘못 친 게 아니라 여기에 보면은 절대로 포도주를 마시는 거 그리고 독주를 마시는 거 이거는 왕에게는 부적합한 일이다. 절대로 이거는 마땅치 않다, 마땅치 않다, 마땅치 않다라고 세 번씩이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두증인들에게는 마땅치 않은 것이 바로 세상과 타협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절대로 술을 입에 대서는 안 된다는 것을 정확하게 깨닫는 저희들이 되길 원합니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간곤한 백성에게 공의를 굽게 할까 두려우니라. 그래서 술의 병폐를 보면요, 이 법, 진리의 말씀을 잊어버리게 합니다. 술을 먹게 되면 술에 취해가지고 세상 친구들과 유흥에 빠져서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잊어버리는 것이 바로 이 술의 병폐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절대 입에 술을 대지 않는 저희들이 되길 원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간고한 백성, 이 간곤이라는 말은 가난하고 곤비한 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간곤한 백성의 공의를 굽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술을 먹는 그것은 여러분 시간 낭비고 돈 낭비고 그리고 또 우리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그 돈을 오히려 우리가 나눠줄 수도 있어 유용하게 쓸 수도 있어야 되는데 간곤한 사람들에게 오히려 독주와 그리고 포도주 그 비싼 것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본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독주는 죽게 된 자, 여기에 보면은 한국말은 죽게 된 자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영어 성경에 보면 perish로 되어 있습니다. 이 perish라는 말은 멸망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독주를 먹게 되면 멸망받는 자가 되어지고 또 포도주는 마음의 근심, 여기 이 마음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사실 원어에는요 마음이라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뭐라고 되냐면 라이프 비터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라이프 비터라는 말은 바로 어, 근심이 아니라 여기에 나와 있는 대로 실패자라는 뜻입니다. 라이프 실패자. 그래서 포도주는 실패자들, 근심에 쌓여있는 정말 실패한 사람들이 그 사람들에게 주라. 그래서 독주는 멸망받은 자에게, 그리고 포도주는 인생의 실패자에게 주라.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내가 술을 마신다는 것은 내가 술을 마시는 자는 자신이 인생의 멸망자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자기가 인생의 실패자임을 자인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술을 먹는 사람들은 여기서 보면 술은 누구에게 주라고요? 보니까 예, 죽게 된 자들, 멸망받을 사람들이 술을 먹고 그 다음에 또 인생의 실패자들이 술을 먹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면서 정확하게 만약에 술을 먹는 사람들을 보게 되면 아, 저 사람은 지옥 갈 사람이라구나 하는 것을 증명한 거고 보여준 거고, 또 술을 먹는 사람은 나는 인생의 실패자입니다 라는 것을 자기 자신이 인정하고 자기 자신이 그거를 증명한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정도로 술에 대해서 우리는 정확하게 말씀대로 쳐다보지도 않고 입에 대지도 않고 뿐만 아니라 가까이도 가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그는 마시고 그 빈궁한 것을 잊어버리겠고 다시 그 고통을 기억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술을 마시는 자는 자신이 인생의 멸망자라는 것을 자기 자신이 표현하는 거예요. 나는 영혼이 죽었습니다. 그것은 술을 먹는 사람은 나는 영혼이 죽는다. 여러분, 술이 입에 들어가는 순간 영혼은 죽습니다. 여기에 그렇게 말씀되어 있잖아요. 뿐만 아니라 또 포도주를 마시는 순간 나는 실패자입니다. 나는 인생의 실패자입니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증명하고 자인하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변호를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벙어리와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그래서 벙어리의 입으로 변호하고 가난하고 고독한 자를 위하여 변호하고 도와주라. 여러분, 우리 두증인 사역자들은요, 죽어가는 그 영혼들을 도와줘서 구원받고 주 앞으로 회복되고 주님 안에서 영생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우리는 정말 왕으로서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들이 되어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을 하여 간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우리는 왕으로서 입을 열어 공의를, 회개를 증거하고 예수님 오심을 증거하며 회개와 그리고 또 영생 구원을, 빛을, 진리를 증거하는 우리가 되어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가난하고 곤고한 자를 구원하는 우리의 발걸음, 우리의 외침, 우리의 사역으로. 왜요? 우리는 왕이기 때문입니다. 왕이 해야 할 사명을 정확하게 지금 아비야라고 하는 스가랴의 딸이 자기 아들에게, 왕이 될 아들에게 교훈했던 것처럼 왕이 될 우리도 바로 이 말씀을 따라 순종하여 주님의 영광이 되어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자, 이제부터는 현숙한 아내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왕이며 또한 예수님의 신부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는 신부로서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신부로 우리가 살아야 할 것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래서 예수님의 아내 될 우리는 현숙한 여인으로 주님께서 찾으시는 가장 귀한 보화입니다. 가장 귀한 우리는 주님의 아내가 된 그 귀중한 우리 자신임을 꼭 깨닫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그 어떤 보화도 사실 예수님의 사랑받는 아내와 비교할 수가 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렇게 주님의 사랑받는 아내로 우리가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더 귀하고 더 존귀한 자로 주님 앞에 드려지는 저희들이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할렐루야! 예수님은 우리를 믿습니다. 그래서 산업이 필접지 아니하겠으며, 그래서 현숙한 여인은 그 남편의 신임을 받고, 우리는 예수님의 신임을 받고 사역의 현장에서 열매가 가득하게 우리가 여기에서 산업이 필접지 아니하도록 우리가 열심으로 영혼 구원하고 땅끝까지 복음 전파함으로 많은 영혼을 수확하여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우리가 되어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치 아니하느니라. 자, 선을 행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에게 어떻게 악을 행할 수 있겠습니까? 항상 우리가 선을 행해야죠. 근데 그 선이라는 게 뭘까요? 영혼 구원하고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그래서 복종함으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해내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원하심이고 우리의 사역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신부는 살아생전에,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동안 살아생전에 그 남편을 위해서 선을 행한다. 선이라는 것이 뭡니까? 복음 전파, 영혼 구원, 바로 땅끝까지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해내는 이것이 가장 귀한 우리의 선이 되어지고 절대로 악을 행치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자, 근면에 대한 말씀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양털과 삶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그래서 현숙한 아내는 스스로 자원하여. 여러분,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우리 두증인들은요, 스스로 자원해서 우리가 주님의 일을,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고 또 충성 봉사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일을 찾아서 부지런히 손으로 일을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숙한 여인은 자신의 이 모든 주께 드리는 헌신이 바로 자신의 선택이었고 자신의 결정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두증인 사역은 누가 강권해서 하는 거 아닙니다. 어머니가 이야기해서 내가 두증인 사역자가 되는 것도 아니고, 또는 친구가 이야기해서 두증인 사역자가 되는 게 아니라 이것은 나의 결단이고, 그리고 내 스스로 주님 앞에 이렇게 일을 찾아서, 그리고 스스로 자원하여, 그리고 우리가 부지런히 이 영혼구원 복음전파 예수 그리스도 오심을 증거하는 우리의 발걸음, 우리의 입술, 우리의 마음이 되어지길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상고의 배와 같아서 먼 데서 양식을 가져오며, 자, 예수님의 아내는 땅끝까지 영의 양식을 가져오며 또 증거하기 위하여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땅끝까지 나아가는 바로 이 사명자가 현숙한 여인이었고, 우리는 집안에만 머물러 있고 집안에서만 가사일을 하는 우리는 대한민국의 서울에서만 존재하고 거기에 머무는 우리가 아니라 우리는 전 세계 땅끝까지 나아가고 확대하고 복음이 전파되고 증거될 수 있도록 우리는 여기에 나오는 대로 상고의 배와 같아서 먼 데까지 양식을 퍼날르고 또 양식을 전해주고 또 그곳에 많은 사람들을 우리가 주 앞으로 인도하는 우리의 증인사역 땅끝까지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그 집 사람에게 식물을 나눠주며 여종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 누구냐? 예수님께서 탄식을 하시면서 질문했던 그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충성된 일꾼으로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 누구냐? 때와 주인의 뜻을 알기에 우리는 정확하게 그 말씀에 순종하고 충성하여 열매 맺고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우리가 되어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자, 밭을 간품하여 사며 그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심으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충성된 종은 받은 달란트를 땅에다 묻어두고 감춰두고 그리고 그냥 캐다가 예수님에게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는 땅에다 묻지 않고 즉시로 순종하여 장사하여 이윤을 남기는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받았던 다섯 달란트를 받아 열 달란트를 남겼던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두 달란트를 받아서 네 달란트를 만들었던 충성된 증인으로 남기고 남기고 남겨서 주님의 칭찬으로 온전히 드려지는 현숙한 예수님의 사랑받는 아내로 주 앞에 드려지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으로 살게 해주세요. 나는 예수님으로 살겠습니다. 나 예수님으로 죽게 해주세요.
아멘.
나 예수님이 되게 해주세요. 이런 두증인들이 왕이 되고 예수님의 아내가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왕이 그냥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왕은 하나님의 선택이 있었고 하나님의 그 모든 사명을 감수하고 그리고 그 사명을 책임으로 그리고 완수해 나갈 때 왕으로서 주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세워주심을 우리는 꼭 깨닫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아내, 아무나 아내가 되는 게 아닙니다. 아내로서 이렇게 현숙한 아내로 정말 남기는 자가, 그리고 정말 주님 앞에 충성된 이러한 선을 남편에게 행함으로 말미암아 칭찬 듣는 아내가 바로 예수님의 아내였고, 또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 앞에 현숙한 아내로 주 앞에 드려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이 세상에 왕으로서의 직분이 있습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증거함으로 많은 영혼들을 주 앞으로 인도하는 우리의 외침과 발걸음 주 앞에 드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절대로 술에 끌려가는 우리가 아니고 또 술을 입에 대는 우리가 아니라 오히려 술에 빠져있는 사람들을 주 앞으로 인도할 수 있는 주님 증인 사역자로 우리의 사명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짐승 정권에 타협하거나 여자의 음녀에 빠져서 우리의 사역을 망치는 우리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 우리는 이제 현숙한 아내가 되었사오니 주님, 이제는 남편을 위하여 그리고 멀리까지 복음을 들고 나가 외치며 증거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온전히 우리의 생명 다하여 충성하는 남길 수 있는 우리 두증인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 누구냐? 주님, 우리는 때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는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으로 양식을 나눠줄 수 있는 작은 책을 먹고 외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 세 번 부르짖으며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